바리언트 루시퍼 오르빗 투디. 하이페리온 번 초 익시드 대시 플러스 익시드 칩. 아, 역시 오르빗이라고 해도 배리어의 저항력 때문에 동해전은 하이페리온도 터지기 직전이었어요. 음, 역시 뭐 드라이버를 뭘로 바꾼다고 해도 메비우스 정도 높은 드라이버 아니면 아이고야, 확실히 투디 셰시의 배리어날이 살아있을 때는 동해전은 꽝인 것 같고. 자, 헬리오스 볼케이노 왕 존 대시 플러스 존칩. 와! 아, 헬리오스 볼케이노는 역시 슈퍼킹 런처로 쓰면 안 돼. 어, 파워, 파워가 너무 세면 <laughs> 이게 왜 그러냐면, 어, 리미트 브레이크 스위치가, 어, 하나밖에 없는데 하이페리온 번이나 루시퍼 디엔드와는 틀리게 디스크 고정부가, 어, 생각보다 쉽게 마모가 돼요. 그래가지고 강슛을 하는 거는 추천을 안 드려요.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터져나가요. 슛하는 동시에.
루시퍼 디엔드 같은 경우는 이제 음, 베리어날이 역회전 대응에서는 뭐 동회전과는 틀리게 스태미너 유지력이 나쁘지는 않은 편인데, 역시 존대시존의 역회전 성능에 비해서 오르빗은 이제 시대적으로 좀 많이 떨어지죠. 역시 스태미너로는 헬리오스가. 자, 파이어 골드 버전의 바리언트 루시퍼와 하이페리온 번, 그리고 헬리오스 볼케이노의 배틀 영상은 이걸로 종료하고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